반갑습니다. 언양에서 판촉물, 답례품, 상패, 수건, 단체복, 근무복, 건강식품, 해병대용품, 잡화 등을 판매하고 있는 지니몰입니다. 오늘은 우리 해병대 어, 백하이버라고 하죠, 일명 어, 백하이버 소주잔 및 막걸리잔, 그 다음에 수통술병 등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안내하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게 소주잔이고요. 소주잔은 부가세 별도로 해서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포장은 이렇게 나가고요. 어, 이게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초점이 있고 밑에 해병대 로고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 이 술잔이 소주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집어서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치대를 같이 어, 구매를 하셔서 하십니다. 음, 일단 크게 봤을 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검정색 유광, 검정색 무광, 그 다음에 흰색 유광, 이렇게 세 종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는 막걸리 잔인데요. 막걸리 잔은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네, 막걸리를 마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막걸리 잔 조금 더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거 모양은 앞에 우리 해병대 로고 들어가 있고, 옆에는 또 옆에도 똑같이 해병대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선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드시는 분도 있지만은 어, 놔두시고 선물 용도로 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 선물 용도로 이제 고급 나오는 상자는 별도로 구매를 옵션으로 추가를 하셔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상자가 좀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장수를 뜻하는 거북이죠. 네. 그래가지고 어, 소주잔이 이렇게 구성되어져서 네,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술병, 술병 한번 보여드릴게요. 술병 같은 경우는 앞에 로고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대한민국 해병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돌릴지 아닐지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셔서 지금 한 손으로 잘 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어, 라이브로 좀 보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아, 보이시네. 이렇게 코르크마개 코르크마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소주, 소주 및 술을 이렇게 담아 가지고 어, 따라 드시면은 훨씬 더 이제 분위기적으로 어, 조금 좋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자기 본인이 이제 소주 애주가 분들이 찾으신 분들이 있으시고요. 아니면 동기의 선물 어, 또는 장식 용도로 많이 문의를 주시고 구매를 하시는 상품입니다. 네, 또 혹시나 어, 영상에서 좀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음, 그 부분은 따로 궁금한 부분은 영상을 찍어 드리든지 아니면 사진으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울산 언양에서 판촉물, 답례품, 상패, 수건, 단체복, 근무복, 건강식품, 병대용품, 잡화 등을 판매하고 있는 지니몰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